안녕하세요, 벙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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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밤에 점프하면 뛰어. 우리가, 우리가 방탈출을 하게 됐어요. 재밌겠는데?
네?
재밌겠는데?
맞아요.
일단 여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는데?
어디 있는지 봅시다.
아, 열쇠다! 열쇠! 열쇠다!
그럼, 그러네?
응?
무슨 열쇠지?
응, 이거.
어? 이거 나온다.
왜?
쪽지 일 번?
잠깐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눌러서 방탈출에는 여기 열어진데?
뭔지 한번 보도록. 열리는데 다, 다 안 열, 안 열리지? 여기 열리긴 열려도 다 안 열리지?
응.
쪽지 일 번. 뭐지? 문제는 침대 밑에 있다?
뭐야? 응?
침대 밑에 있다고?
뭔데?
무슨 종이 있다.
뭐야?
문제이다? 음, 문제다? 문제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계산을 하시오?
잠깐만요.
우리 연필이 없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저기 해볼게.
우리 연필을 찾아보자.
그래.
연필 문제를 안 줬나봐.
응.
이걸로 하얀색으로도 저, 적어볼게요.
응?
뭐 더하기 천 더하기 뭐는 삼천 라고.
어, 그려봐. 응.
어, 아니죠. 이렇게 해야죠. 삼천 이렇게 더하기 삼천. 어, 뭐야.
여러분, 키가 있습니다.
천
키, 이런 키만.
천 더하기 천 더하기 백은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니,
삼천백이죠. 장난감통을 뒤져보세요.
백인데?
장난감통을 한번 보라는 건데요. 잠시만요. 장난감통을 보래요. 장, 이거 장난감통을 보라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잠깐? 응?
장난감통을 보시오 라고 돼 있는데요.
장난감 좀 찾아보자.
장난감통을 보시오? 뭔 뜻이지?
이렇게
여기 있네? 연필 있네? 어? 여기 연필이 있었네? 여러분! 장난감통에 연필이 있는데요? <laughs>
아, 내가 여긴 잘 있게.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다! 쪽지, 쪽지! 쪽지가 있다는데요? 쪽지?
아, 여기 또 쪽지가 있던데?
탈출인가?
형아, 봐봐, 봐봐.
탈출인가?
형아, 또 여기 쪽지가 있어.
비밀번호 카드는 연필깎이에
형아, 또 여기.
왜 또 있어?
어? 진짜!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아, 들어. 아, 들어.
내가 버리고 올까?
음, 좀 버리고 와. 버리고. 안 돼! 맞다, 그냥 우리 안 열리잖아.
뭐?
문이 안 열리잖아.
뭐?
어떡하냐, 우리? 아, 어떡하지? 일단
근데 나가야 하는데.
방탈출을 하려면 풀고 나가, 나가야 되죠? 은영아, 비밀번호만 보면 돼. 이거만 눌러.
뭐?
삼, 삼 눌러, 거기 삼.
삼, 삼,
이, 어, 육, 영, 삼,
이, 이, 육, 영, 영, 사,
삼, 삼, 삼. 지우고 삼, 삼,
삼, 삼,
일,
일,
일, 별, 일.
일, 별, 일.
다 눌렀지?
어.
된가?
가볼게. 된다.
어, 됐다! 아, 탈출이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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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아, 연필을 여기 썼네. 아, 진짜.
와, 잠깐만.
야, 여기 방 좀 보소.
방, 방.
방탈출. 방탈출을 위해 저희가 탈출을 했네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람 설정 빵빵 바이바이.